야야 엄주 엄주 시작하면 그냥 발바닥으로 건드려 건드려놔. 야 이창준 이창준 엄주랑 붙어 붙어. 창준 더 올라가서 두 번째 볼 받아. 네가 드리블. 야 야, 이창준 하프라인까지 가.
창준아 붙어 있으라고.
야야야 네가 드리블 해보라고. 혼자 해봐. 김규현 벌려.
더 벌려, 현영 더 벌려. 김규, 같이 아니 동선상에서 같이.
창준 창준 거기서 한 둘 셋 하고 그냥 슈팅까지. 민재 좁혀.
맞자, 맞자, 그렇지, 맞자. 에이!
패싱 패싱 패싱.
앞으로 해.
라인 올려야지 민재. 창준 창준 돌아서 해 네가 해.
앞으로 해, 전진해.
해 네가 해 전진해. 하나 베껴. 전진 전 아이 줘 사이드 줘.
사이드 사이드.
줘 빨리 지성. 야야야 이창준 돌았으면 전진해가지고 야 돌파해서 마무리를 하라고. 정선
하나 안으로 와. 안으로 오라고 안으로.
주 들어가 주 들어가.
주야 엄주아 절로 가.
마무리.
바짝 바짝.
지성 따라가. 준영 커버 준영 커버.
이제 따라가야 돼. 반대 사람 체크. 사람 안으로 와.
홍범석 빨리 앉아 들어갈 거야.
창준 빨리 서포트.
커버. 정규 달라 그래.
준원 왜 끝까지 안 하고. 야 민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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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왼쪽 민재 벌려. 쟤 왼쪽. 민재 줘 민재.
벌려 지성 빨리 벌려.
앞으로 해 앞으로 해.
같이.
가!
사이드 쉽게.
앞으로 드리블 하라고.
받아 창준.
창준 창준 전진 전진 전진
앞으로 해.
전진해. 네가 마무리해.
들어가 지성.
들어갔다.
어.
이제 넘기면 안 돼, 넘기면 안 돼, 쉽게. 오케이, 가, 지성 가. 지성. 야야야, 이창준, 이창준. 해서 네가 마무리까지 해.
얘기하라고 얘기.
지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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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경주 한 번.
김규현, 김규현, 김규현 좋아. 야야야야야, 최준원, 최준원 저 눌러 있어, 눌러 있어.
준호야 절로 땡겨 안으로.
야야, 정성 커버. 규현이 좋다고, 규현이 잘하고 있어.
잡으라고 한 번 더 뒤에서 잡으라고. 예, 서재요.
지성이 저 라인, 야야야, 지성 들어가, 박지성. 아,
바로 차, 바로 차, 뻥. 자, 이현준 치고 나가 빨리.
규현!
바짝. 정규, 정규.
벌려, 벌려.
준호 안으로 가!
민재 커버, 민재 커버. 네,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지성 빨리 벌려!
오케이, good. 헤이, 빨리 밀어, 앞으로 밀어. 가, 너 가. 툭.
올라가야 돼. 안으로 쳐!
돌파해.
안으로 쳐!
안돼. 가. 에이, 창준, 창준.
패싱.
아,
너무 늦게 본다.
야야야, 지성아, 너 지금 뛰는 게 이따구밖에 못 뛰겠냐, 야. 야, 공 봐. 야야, 준호 쳐줘, 준호 쳐줘. 준호야, 네 뒤에.
와,
준호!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아이,
서 있어, 서 있어! 준호야 뒤에 사람 봐!
야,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야야, 최준원, 너 미드필더 봐. 야, 규현, 규현이 가운데 수비 봐.
한 골 먹었습니다.
이창준, 이창준 왼쪽으로. 야, 준원, 준원 네가 저 시작하자마자 창준이 줘 빨리. 이창준 벌려.
바로 달라붙어.
이창준 벌리라고.
바로 달라붙어.
창준, 최준원.
주호야 빨리!
아, 저 병신 같은 새끼 진짜.
그렇지, 현준이 압박 좋다. 황범석 그냥 보내줄 거야.
나와야지 규현! 한 명! 서 있어! 사이드로 해 빨리!
빨리 해.
예, 끝까지.
안돼, 안돼.
오,
줘. 아, 나와라 좀.
뻥. 그렇지.
야, 엄주.
나갔다가 사이드 나갔다가. 아이,
패싱, 패싱, 패싱.
앞으로!
빨리 줘. 야, 엄주. 아, 너 그냥 방해하지 말고 나오라고. 야, 야.
야, 엄주 너 나와. 엄주 나와. 야, 미안. 잘 봐, 뭐 하면 되냐면 자, 잘 들어. 어? 일단 해, 일단 해. 뭐 하냐면 저기서 지성이하고 창준이가 드리블하면은 반대로 빠져. 알았어. 열심히 해. 제일 위에 있다. 빨리 해, 야, 자신 있게 해. 빨리 벌려.
지금 우리 기적 싸보지게 만들고.
아, 준원아 좀 자신 있게 해라 좀. 아, 진짜 씨. 라인 올려. 야, 최준원, 야, 지금 창준이 줄게 하고 너도 드리블 해.
서한아, 우리 거잖아.
규현 사람 봐. 들어가 지성. 헤이.
진짜. 얘는 팔 강인데 상진 이거 몇 이거 몇 강이야?
지금 우리 팔 강인데 한 골 먹었어.
아, 매너하고 있지 말고 똑바로 좀 해라, 인마.
팔 강.
이거 지면
어우.
어.
팔 학년이 벌써
줘!
야, 권기현! 저기가 있어, 저로야. 저기가.
어? 어? 아유, 지면 우리 집 가야지.
기현아, 얘 앞에 있어. 얘 앞에 있어. 그냥 얘 앞에 있으라고.
사이드 빨리 줘, 사이드 빨리 줘.
달려, 빨리 달려.
달려라, 달려라. 계속 가.
안으로 가.
에이. 야, 기한, 기한. 아,
야, 진비, 민지 앉아. 잘 잡아라.
잘 잡아. 해, 해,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창준 안 들어가. 창준.
슬라이딩
바로 가.
나와, 멍청이. 쳐놓고 가, 쳐놓고 가. 야, 땅 쳐놓고 가, 쳐놓고 가. 더 쳐놓고 가.
커버, 김규현 커버, 김규현 커버.
기현아, 일로 와.
그냥 봐. 플레이, 플레이.
창준, 반대, 창준, 창준 반대, 반대.
아,
네가 해. 먼저 네가 해.
안 해줘.
줘, 줘, 줘. 주현이 또 줘야지.
빨리 가, 달려라, 달려라. 야,
야!
잡아. 그렇지. 아,
건드려 보내. 창준, 창준, 창준. 오케이, 해결. 툭, 툭.
기현아, 일로 와.
해결해. 해결하라 빨리.
참 어렵게도 문제도.
선생님, 골키퍼 좀 바꿀게요. 야야, 석진, 석진 나와. 야, 박지성. 야, 최준아, 너 이거 오른쪽, 오른쪽 가. 김규현, 김규현, 김규현 집중해서. 야, 지금 민재 돌파하면 너 커버해. 커버하라고 했어. 야야야야, 정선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 수비. 진민재, 진민재, 저 왼쪽, 왼쪽, 왼쪽 공격가. 창준, 창준 미드필더가. 석진 왼쪽 수비. 최준원, 최준원 사이드 벌려서 드리블해. 이창준, 이창준 전진 드리블해. 이규현 약간 쳐줘.
가, 기한이 시작하면 바로 가.
기한 뛰어가, 빨리 가.
기한이 빨리 가. 수비.
너가 내 거야.
지성.
아우, 아, 저 정신 나간 놈 만나 진짜. 저.
지호 바짝 붙어. 안 앞에 가서 붙어.
서원이 줘. 석진 벌려, 석진 벌려. 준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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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원이.
사이드.
사이드로 해야지. 아, 진짜.
괜찮아, 빨리 해.
야, 최준원 벌려! 아, 진짜 씨, 정신 놓고 진짜 이 새끼들 진짜 씨.
앞으로 해.
연주 더 많이 뛰어, 많이 뛰어야 돼. 조동호 말한 거라고.
반대 올라가야 돼.
지호 한 번에.
바로 가, 바로 가.
야, 커버, 커버, 커버.
치는 거 봐, 치는 거 봐.
땅 쳐고 가라고. 컴백, 컴백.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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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창준, 너랑 최준원. 야.
됐어, 올리지 마. 정규, 정규 너만 올라와 일단.
성원아, 빨리 해.
너만 빨리 더 올라와.
멍청한 거 봐, 좀. 아, 진짜 씨. 아, 저 또
아, 뭐해! 너무 많이 올리지 마.
반대 그냥 반대.
어깨부터 집어넣고 줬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아, 이거 안 할 거야, 너는.
왜 자꾸 반대?
그렇지, 줘. 이현준.
밀어, 밀어. 밀면서 찾아.
정주 빨리. 사람, 사람, 사람 잡아. 정주야.
올라와야 돼.
나와, 나와, 나와.
창준이 볼 안 받아, 이창준. 아, 저 진짜 씨.
받아, 창준.
야, 이창준 너 볼 안 받아. 야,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뭐 하고 있어?
아, 정신 다 놓고 진짜 씨. 아우, 손으로 밀었잖아.
어.
아, 씨.
사람 봐, 사람.
와, 이창준
성원이 한 번 해.
가, 가, 가. 왜 피해?
아, 깜짝.
쓸데없는 거 놔두고 한다는 거
가, 범장이 네가 혼자 해.
어이,
혼자 해.
나와 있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빨리 사이드.
빨리 줘, 빨리 줘. 오케이.
앞으로 해, 빨리 앞으로 해.
창준아, 볼 받으러 와주라고. 민재 들어가. 빨리 해. 전진 드리블 해. 뭐해.
사람 봐, 사람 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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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창준 너 볼 안 받아? 어?
이 대 이.
이 대 이예요?
어.
장준, 장준, 장준아, 네가 애들 볼 잡으면 가운데서 다 서포트 해줘야 돼. 가, 바로 가.
아, 기한 너 나가, 권기현!
기한이 바로 가.
야, 권기현! 너 나가 있으라고!
야, 왜 자꾸 글로 차? 똑바로 안 차?
야, 야, 준원 벌려, 준원 벌려. 지성, 준원이한테 킥!
범석이 너 앞에서 싸워.
준원이한테 킥!
앞에서 가, 앞으로 가.
더, 더, 더 나가, 더 나가, 더 나가. 민재, 준원이한테! 해, 드리블 해!
앞으로 해. 나오면서 서 있어.
나와야지!
바짝, 바짝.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 사이드.
한 번 더.
서 있어.
성원이 빨리, 성원이 빨리 잡아, 던져, 준원이한테 빨리.
야, 야, 조동우!
줘, 그대로 올려가, 그대로 올려가, 그대로 올려가. 예, 예.
가운데 잡아, 양정아.
줘, 안으로.
안으로. 올라가야 돼.
오케이, 헤이. 바로 가, 바로 가.
잡아, 잡아.
야, 물러, 물러, 물러.
물러, 물러, 아까 물러.
있다, 있다.
기한 넘기면 안 돼.
뛰어!
헤딩.
뛰어! 머리를 밀어줘!
창준, 창준. 오프사이드. 빠르게, 빠르게 올려. 창준, 네가, 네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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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아, 여기잖아.
오케이.
아, 저 진짜.
벌려 벌려 벌려.
야, 창준아, 민재나 준원이 빨리 줘. 벌려. 야, 야, 준원아, 저까지 가. 야, 야, 야. 저까지 가, 빨리. 준원이 줘, 준원이 줘, 준원이. 준원, 창준, 준원.
준원. 벌려 가운데.
전진 드리블, 전진 돌파하면서. 고. 오케이.
야, 슛!
박지성. 됐다.